이천이십오 년의 최신 트렌드를 분야별로 정리한 내용을 아래 일곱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트렌드는 기술, 직장 문화, 마케팅, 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빠르게 변화하며 현재와 미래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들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영역에서 출현한 내용들입니다. 각 트렌드는 독립적이면서도 상호 연관성이 높아 개인 및 조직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일. 에이아이 활용과 초자동화의 성장. 전문 영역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의 활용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서비스 산업 및 제품 개발에 주도적인 영향을 미치고 기업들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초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하며 시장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효율성 증대와 비용 절감이 주요 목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워크 및 디지털 협업 고도화. 팬데믹 후 자리 잡은 하이브리드 근무 모델은 이제 완전히 정착된 상태입니다. 직원의 웰빙 향상과 기술 플랫폼의 발전이 직장 환경의 주요 변화로 꼽히며 메타버스 가상 협업 공간에서의 회의와 협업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인재 유치와 직원 경험 최적화 이엑스와 긴밀히 연결됩니다. 삼. 지속가능성 sustainability와 이에스지 강화. 소비자와 기업 모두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가능한 방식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소재 사용 증가, 순환경제 구축, 폐출 저감 노력 등이 모든 산업의 공통된 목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들은 이에스지 경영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브랜드를 선호하게 되면서 이런 경향이 마케팅 전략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사. 미래형 패션 스포츠 믹스와 드레이핑 디테일. 패션 산업에서는 기능성과 스타일의 조화를 고려한 스포츠 감각의 믹싱과 우아한 드레이핑 디테일이 주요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함께 레더 가죽의 재해석, 미래지향적 색상과 패턴이 나타나며 유행 주기가 점점 더 짧아지고 디지털 소비자 경험을 강조한 디지털 런웨이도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 gig economy gig economy와 개인 사업화 증가. gig economy의 확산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업이나 프리랜서로 전환 중이며 이는 패션, 콘텐츠 제작 및 아이티 분야에 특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플랫폼 경제가 이들을 지원하며 디지털 기술이 핵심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소규모 개인 브랜드와 커뮤니티 구축이 기업의 모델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육. 혼란 마케팅 케이오스 마케팅과 경험 중심 전략. 마케팅 분야에서는 오히려 불완전함과 스토리 중심이 오글거리는 마케팅 cringe 마케팅이 새로운 전략으로 등장했습니다. 여기에 혼란스러운 패키지 디자인, 실제 소규모 현장, 이벤트 중심의 마케팅 등 소비자의 감각과 직접적인 경험을 겨냥한 요소가 주요 트렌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칠. 건강과 웰빙의 통합적 접근. 직장과 일상생활 모두에서 심리적, 신체적 건강이 중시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직원의 웰빙을 더 나은 생산성과 연결하며 보다 신중한 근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웰빙 프로그램뿐 아니라 디지털 디톡스 장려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 트렌드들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영역에서 출현한 내용들입니다. 각 트렌드는 독립적이면서도 상호 연관성이 높아 개인 및 조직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